안 오셨는데.
안 왔어요, 쌤.
응?
여기가 안 왔어요.
안 왔어요. 누군가가 안 왔어요.
그러면 아직 안 되지.
세 명이나 나왔는데. 근데 이거 한 다, 지금 다섯 명 모아가지고 한 명 하라 그러면 다 와요.
어, 일단 빨리 해야 돼.
응?
자, 삼 번 볼게. 바로 시작한다. 어, 앉아.
좀 먹기 찝찝하지 않나?
맛있던데?
맞아, 맛있어.
이 방은 너무 추운데요?
응?
이 방만 너무 추운데요?
아닌데 진짜 더운데.
아, 더워. 엄청 더워.
아직 안 들어왔는데.
잠깐만, 이게, 아, 문제 길어?
아,
음. 오에 엔 디 이 사.
이렇게 엘리나,
자, 조용해라. 문제 보자. 삼 번.
안 발랐어.
다 안 들어오구나. 요 정도만 보자. 책 있으시니까. 자, 지금 요 문제는 수열에 지금 우리가 어 일반 그 뭐지 일반항을 찾아야 되는 문제거든. 이게 일반항이야 결국에. 이거를 에이엔이라고 써도 크게 지장은 없는데 요점은 삼각형의 경계와 내부에 있는 이게 너희가 싫어하는 문제 중에 하나야. 격자점. 그러니까 결국엔 순서쌍을 찾아라 이거거든. 순서쌍. 순서쌍 개수를 얘기하는 건데 이거 그림으로 풀어야 돼. 쌤이 늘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야, 자연수 나오면은 대입해서 규칙성 찾으라고 했는데 이거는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매번 그림을 다시 그리면 안 돼. 그러니까 얘는 구분을 좀 해놔야 돼. 그때 우리 심플자에서도 수업할 때 얘기했지만 일반항 에이엔에 대한 어떤 규칙성, 규칙을 발견할 때 식으로 대입 나와 있을 때는 그때는 n에다가 일, 이, 삼을 대입해서 푸시라 했어. 근데 도형이지 도형. 결국에 이제 그림으로 풀어야 되거든. 그림으로. 그림이 나올 때는 그냥 n일 때의 그림에서 직접 푸셔야 돼. 요 둘을 좀 구분을 해놔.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식으로 나와 있으면은 일일이 대입해서 규칙성을 확인하면 되는데 도형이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은 그 도형을 일, 이, 삼일 때마다마다 그릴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n인 그 자체 상황에서 바로 구해버리셔야 돼. 김주희, 어, 힘내시고. 자, 그래서 지금 그림을 바로 그리면 요게 x축이고 원점이고 y축이야. 여기 지금 에이엔이라는 점이 삼 엔 영이래. 여기가 삼 엔 영. 그 다음에 영, 삼은 여기다가 일, 이, 삼 요렇게 잡자. 자, 여기가 B고 여기가 에이엔이야. 그러니까 에이엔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림이 매번 달라지는데 그렇다고 그 매번 달라지는 그림을 다 그려서 확인하면 안 된다고. 그냥 n인 상황 그 자체에서 바로 문제 푸셔야 돼. 그럼 나의 삼각형 얘들아 이거야.
요게 내가 지금 그린 삼각형이야. 요 삼각형의 경계란 것은 선분과 내부란 것은 요 안에를 말하는 거지. 그 사이에 정수로 된 순서쌍을 다 찾아달, 찾아달라 이 말인 거야. 자, 찾는다. 여기에 영부터 삼 엔까지를 다 대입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시 영일 때는 순서쌍 몇 개 있어요, 얘들아? 영일 때 하나, 둘, 셋, 넷. 맞아? 이렇게 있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이제 일이 있을 거야. 일. n이 일일 때. 일일 때는 몇 개 있어?
세 개.
하나, 둘, 세 개. 왜? 이건 안 되잖아. 그럼 요쪽 어딘가 이가 있을 거야. 이일 땐 몇 개 있어? 하나, 둘, 세 개. 왜? 요거 아직 요 밑에 있잖아. 그럼 이제 무슨 얘기야? 그럼 쌤 언제까지 계속 세 개야? 그까지를 찾아야 돼. 그까지가 거꾸로 찾으면 돼. 여기 이가 나올 때 여기 얼마겠습니까? 여기가 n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지? 일이 나올 때 얘가 얼마겠습니까? 여기가 이 엔이야. 왜? 닮은 개념 쓰시면 돼요. 실제 직선을 만드셔서 함수값으로 얘기하셔도 되지만 어차피 일 대 일 대 일이잖아. 여기도 일 대 일 대 일이고, 즉 작은 거랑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 닮은 비 생각하시면 다 요 관계 성립해. 자, 그래서 얘들아 여기가 영이잖아요. 영에서부터 다시 한번 쓸 거야. 영에서부터 n 바로 앞에까지, 여기까지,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일이거든. 맞아요? 그럼 여기까지는 지금 현재 우리가 하나, 둘, 세 개. 아, 근데 n일 때도 세 개네. 그죠? n일 때도 세 개 맞죠? 여기도 세 개지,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럼 정돈하자. 따라서 n이 영. <clears throat> 자, n이 영이란 말은 적절하지 않은 편이에요. 왜? 자연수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일단 특이점이기 때문에 그냥 써놓을게. n이 영이면은 격자점 몇 개 있어요? n이 영일 때 몇 개였어 아까 전에? 네 개였잖아, 네 개. 그치? 근데 이제 n이 일부터 어디까지? n까지. n이 일부터 n까지 한 표현도 조금 표현이 좀 이상한데 일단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 그냥. 일부터 n까지 변할 때는 격자점 몇 개 생겨? 세 개 생겨. 그러니까 요 상태로 계속 세워주시면 돼. 됐지? 자, 이렇게 갈까? 이게 더 낫겠다. 자, n이 그럼 이제 n 플러스 일부터 어디까지? 요 다음이 바로 n 플러스 일이잖아요. 이때는 n 플러스 일 때 격자 몇 개 생겨요? 두 개 생기지? 그 다음 또 그 옆에 n 플러스 일 때도 격자 두 개 생기지? 언제까지 두 개 생겨?
이게
이 엔까지가 또 격자가 두 개가 생겨.
그치? 여기서부터 이엔까지는 두 개. 자, 그럼 이제 마지막 <clears throat> 여기 여기가 이엔 플러스 일일 때 거거든요. 여기는 한 개 생기지? 그 뒤로 계속 한 개입니다. 됐죠? 언제까지? n이 이엔 플러스 일부터 삼엔까지 전부 다 한 개야.
삼,
이걸 다 더해준 게 에프엔이라 쓰는 거야. 그럼 질문. 사는 몇 번 더해줘요?
영,
영일 때 한 번. 그지? 사는 한 번. 삼은 몇 번 더해줘요? 일부터 n까지 몇 개니 얘들아?
N 개,
n개지? 큰 거 빼기 작은 거 더하기 일. 맞지? 그래서 삼은 n개. 자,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부터 이엔까지 몇 개입니까?
N 플러스 일,
즉 이는 몇 번 더해줘? 이엔부터, 그러니까 n 플러스 일부터 이엔까지.
N 플러스 일 개,
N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자, 큰 거에서 작은 거 빼고 하나를 더 더하셔야 돼.
M, 아, N 마이너스 일,
어,
몇 개야?
N 개,
N 개.
n개. 자, 우리 오랜만에 하자. 자, 손가락 발가락 합쳐서 손가락 열 개. 일부터 십까지 자연수 몇 개?
열 개,
열 개. 일 초과 십 이하 자연수 몇 개?
아홉 개,
아홉 개.
그거는 큰 거 빼기 작은 거로 끝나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일 이상 십 이하면은 일부터 십까지 자연수의 총 개수는 큰 거 빼기 작은 거에다 하나 더 더하면 돼. 그치? 일 초과 십 미만 몇 개?
아홉, 여덟 개,
두 개 적으면 되지 얘들아.
여, 여덟 개,
두 개 적으면 되잖아. 일 초과 십 미만이면, 그치? 여덟 개지? 맞아? 그러니까 큰 거 빼기 작은 거에다 하나를 더 빼면 돼. 자, 이게 뭔 얘기야? 오랜만에 정리합니다. 이런 문제 풀 때 다 해놓고 여기서 실수해버리면은 안 돼. 그래서 간단하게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은, 자, 이때 자연수 몇 개 했다고요? 누구만큼? 그치? 자, 등호가 한쪽에만 있어. 이때는 몇 개 있어 얘들아? 아홉 개 있다고요. 마지막 등호가 둘 다 없어 얘들아. 이때 몇 개 있어? 여덟 개 있다고요. 그래서 둘 다 등호했을 때 하나 더 더했고, 맞지? 한쪽에만 등호했을 때는 그냥 빼기만 했고, 그 다음에 둘 다 등호가 없을 때는 하나를 더 뺐고. 기억하지? 그럼 얘는 여기도 등호 있고 여기도 등호 있잖아. 왜? 여기부터 여기까지잖아. 두 개 뺀 다음에 일 더해. 그럼 다시 몇 개야? 몇 개가 맞아? 그래서 이는 몇 번 나와?
음, 네.
n번 나오는 거 맞지? 그치? 어, n번. 자, 일은 몇 번 나와? 일은
N 개.
이것도 n번. 됐지? 그럼 이걸 다 더한 게 이걸 에프엔이라고 하자 이거야. 됐지? 그럼 요 수열을 만들어 놓고 일반항을 만들어 놓고 시그마에다가 십까지 더해서 시그마 공식 쓰시면 되겠네. 됐어요?
자, 이거를 저는 세로로 안 세고요, 가로로 셌습니다 하셔도 똑같은 풀이가 나올 거야. 그러니까 가로냐 세로냐의 문제는 여기서 큰 의미는 안 두고요. 제가 풀이해드린 요 세로인 걸로 정리했으면 가로로도 한번 풀어보셔요. 결과 차이 없어야 된다. 자, 정리해서 답 나오는지 한번 봐봐. 어때? 넘어가도 돼요? 괜찮은 것 같아? 혹시 찝찝하면은 앞쪽은 일단 지우고 문제 하나만 넘어가 있을게. 자, 지금 이게 오 번으로 가야 된다. 오 번. 자, 뭐 얘기할 거 아니야? 괜찮아? 그럼 지울게. 자, 오 번 보세요. 오 번. <clears throat> 자, 얘는 얘들아 합에 대한, 등비수열의 합에 대한 얘기인데 일단은 합 공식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뭐냐면은 일반항이 여기서 나오네. 그치? 자, 그때 일반항 에이엔은 사의 몇 제곱이야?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자, 합도 여기서 나오네. 그럼 합 공식은 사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일에, 자, 사의 몇 제곱? 항의 개수 n개니까 n제곱. 여기까지. 이거 좀 더 정리하면은 삼분의 일에 사의 n제곱 빼기 일 나와. 이거 그냥 갖고 들어와. 여기 들어가야 돼. 방법이 없어. 자, 근데 여기 앞에 삼이 있네. 앞에 삼이 있는 걸 봤을 때 조금 더 센스 있게 하면은 삼을 그냥 곱하자. 먼저 곱해놓고 가자. 그럼 삼의 에스엔은 사의 n제곱 빼기 일이고, 뒤에 보니까 또 일이 더해져 있네. 그럼 요 일이 어디서 왔느냐? 여기서 온 것 같아. 요거 이항하면은 삼의 에스엔 플러스 일이 얘들아 그냥 사의 n제곱. 분모가 사의 n제곱이야 그냥. 그치? 정돈하고 나니까 자, 그걸 집어넣고 식 세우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시그마에다 식 정리해보면은 k는 일부터 십까지. 자, 분모가 지금 최종 정리된 게 사의 k제곱입니다. n 대신에 k 넣어야죠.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얼마? 이의 k제곱. 그리고 늘 하는 얘기. 얘들아, 얘가 무조건 무슨 항이야? 얘가 일반항이야. 요렇게 생긴 일반항 본 적 없지? 우리가 아는 걸로 최대한 고쳐와야 돼. 자, 그래서 분수 형태니까 이거분의 요거로 가시면요, 얘는 사의 k제곱분의 삼, 그 다음에 이거분의 요거로 가시면은 사의 k제곱분의 이의 k제곱, 그 사이 빼기.
자, 정리해볼게. 얘는요, 삼 곱하기 사분의 일의 k제곱이고 얘는 정리해보면 이분의 일의 k제곱이야. 그럼 각각 등비수열입니다. 됐지? 자, 그럼 시그마 분배했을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삼 곱하기 사분의 일의 k제곱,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이분의 일의 k제곱. 자, 쌤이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야. 어차피 너희가 등비수열 합공식 쓸 때 얘는 첫 번째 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 합을 쓰는 거니까 공비랑 첫째 항만 찾으면 돼. 지금 무슨 얘기냐? 이걸 구태여 일반항의 형태로, 등비수열의 일반의 형태로 고치려고 애를 쓰지 마시라고. 이 상태로 가자고. 주의야. 자, 그래서 공비 얼마야 얘들아? 다음 번째 항 넘어갈 때 일 넣었을 때 이 넣었을 때 차이가 사분의 일만큼 곱해지지? 공비가 사분의 일이니까 일마 사분의 일이고, 첫째 항은 일 넣었을 때니까 사분의 삼이고, 일마 사분의 일의 십 제곱. 왜? 열 개 항을 합할 거니까. 요렇게 해서 두 개 계산하시면 돼. 이 문제는 너희가 보지 못한 특별한 또 식의 형태의 일반형을 우리가 찾아내서 쪼개고 쪼개서 등비수열의 합공식으로 두 번 계산하시면 된다. 자, 마지막 팔 번으로 문제만 띄워놓을게. 자, 팔 번 문제 점화식 문제네 보니까. 자, 바로 설명해도 돼요? 음, 계산 마저 하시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지금 두 번째 줄에 있는 점화식 형태 있지? 요게 평소에 보던 점화식인지 빨리 한번 조사해봐. 즉 등차 점화식인지 등비수열의 점화식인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등차예요? 그러면 등비야? 이것도 저것도 아니네. 뭐 해야 돼? 무조건? 얘는 대입이야. 무조건 대입해서 풀어야 돼. 이것도 규칙 나와야 돼. 알겠지? 스무 번째까지 가면은 이거, 이것도 꽤나 큰 숫자거든 얘들아. 그러니까 일일이 다 일반항을 찾아서 계산하는 문제가 아닐 테고 분명히 규칙이 있을 거예요. 자, 저랑 찾을게요. 첫 번째, 이거는 나중에 해석할 거야. 일단은 모든 수열 일반항에서, 아, 일반항이 없으니까 점화식에서 항들을 다 찾아볼게. 첫째 항은 문제에서 A라고 했고요. 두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야. 자, 세 번째 항 어떻게 찾니 얘들아? 세 번째 항은 두 번째에서 첫 번째 빼시면 됩니다. 두 번째에서 첫 번째 빼시면 요렇게 쓰시면 되네. 자, 네 번째 항은 네 번째 항은요, 세 번째에서 두 번째 빼시면 됩니다. 자, 요거에서 요거 빼시면 얼마 나와 얘들아? 마이너스 A 나와.
아직 뭔가 반복된다는 느낌의 규칙은 안 보이지? 찾을 때까지 쓰는 거야. 찾을 때까지. 자, 에이원은 얼마예요?
E
에이원은 네 번째에서 세 번째 빼시면 되고, 네 번째에서 세 번째 빼시면 이가 나와요. 요거 제곱 빼면. 아직 규칙 안 보이지? 자, 에이육 간다. 에이육은 얼마야? 다섯 번째에서 네 번째 빼시면 되고, 이 플러스 얼마? A. 아직이지? 뭔가 반복된 패턴 없지? 에이칠 가자. 에이칠 가시면 어떻게 돼요?
A
여섯 번째에서 다섯 번째 빼시면 얼마 얘들아?
A
이게 A야. 이제 시작인 거야. 실제로 에이팔로 계산해 보시면은 어, 칠에서 여섯 번째 빼야 되는 거지? 그럼 얼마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나와. 그래서 여섯 개씩 주기가 생기는 거야. 반복이 여섯 개마다 되는 거야. 됐죠? 자, 근데 이 수열 자체를 스무 번째까지 더하세요가 아니라 뭘 쉬운 수열을 만들어, 만들어 달래 우리한테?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 씌워서 표현하면 됩니다. 자, 표현하러 가자. 나는 요게 새로운 일반항 얘들아 비케이야 비케이. 됐지? 자, 그럼 비일은 얼마야? 비일 그냥 A야. 왜? A가 양수야. 자, B는 얼마야? 이고요. 비삼은 얼마야?
A 플러스 이
어, 얘가 음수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이 플러스 A, A 플러스 이. 비사 얼마야 얘들아?
A E
A고요. 비오 얼마야 얘들아? 이고. 비육이 얼마예요?
A 플러스 이
이 플러스 A, A 플러스 이. 결국에 요게 계속 또 여섯 개마다 반복되는 거. 어차피 이거 그냥 새거리 더해. 이거 다 더하시면, 여기까지 더하시면 얼마예요? 아이고, A 몇 번?
사, 사 에이 플러스 팔
어, A가 네 번 나오나봐. 사 에이 플러스 이는 네 번, 팔.
팔
그래서 여섯 개씩 사 에이 플러스 팔이 반복될 거야. 그럼 스무 번째까지 가면은 여섯 개짜리가 몇 번 등장하더라?
세 번.
세 번. 그리고 다시 처음부터 두 개를 더 더하면 되니까 A 더하기 이가 더해지겠네. 그게 백삼십인 거야. 어, 뭐야, 그냥 열거하면 돼. 쫄면 안 돼. 이런 문제 무조건 나올 거거든. 그러니까 열거만 하면 돼. 열거. 자, 여기까지가 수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그마 한 대까지 총정리를 다시 한번 하자면, 일단 열거가 가장 커. 그러니까 시그마 관련해서는 일단 열거가 가장 여러분들이 놓치기 쉬운 개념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식 쓰는 거라든지 뭐 부분분수 쪼개는 형태인데, 그건 이제 문제마다 어떤 특징이 정확히 있으니까 그걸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좀 규칙성을 찾아나가는 어떤 수열관계 문제는 계속 숫자를 대입하시고, 수학적 귀납법은 빈칸 주변에서 여러분들이 좀 의미를 파악하시는 게 맞고. 자, 이제 수 이 가자.